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크리퍼입니다. 오늘은 고음주역 테스트를 할 건데요. 자, 이 사람 걸 한번 해볼 건데요. 같이. 근데 제가 못해가지고. 안녕 여러분, 귀요미 크리퍼예요. 고음역 테스트를 시작할게요. 고음역대인 여러분이라면은 여유롭게 할 수 있겠죠. High A, high B, high C, D, C. 아직까진 준저음이에요. 아, 이제 조금만 음을게요. 웬만한 사람들은 힘들겠지만 고음역대인 여러분이라면은 감기라도 올라가겠죠. High D, high E, high F, G, F. 아직까지 중음 정도예요. 좀만 더 음을 올려볼게요. 가성으로 부르기도 힘들겠지만 고음역대인 여러분이라면 식음줌 먹기겠죠. High G, high A, high F, G, D. 힘들다면 포기해도 괜찮아요. 마지막은 한 번에 올려볼게요. 이쯤 되니 가사마저 아니 되지만 고음역대의 진정한 파워를 노력해 보여주세요. High C, high D, high D, F, C, D. 끝났습니다. 사십 번이에요.